먼저 우드링에 우동끈 14줄을 라크스 헤드 매듭으로 고정시켜주세요. 끈을 반으로 접어 우드링에 걸쳐서 고리로 반대쪽 실 두 줄을 통과시켜주면 됩니다. 이걸 라크스 헤드 매듭이라고 해요. 같은 방법으로 14줄 모두 걸어줄게요.
마지막 열 네 번째 줄을 걸어주고 이게 뒷면이고 이게 앞면이에요. S링에 우드링을 걸어서 책상이나 독서대에 고정시켜주세요. 지금부터 평매듭을 해줄 거예요. 평매듭은 네 줄을 잡고 숫자 4 모양을 만든 뒤에 4의 앞으로 4의 기둥이 되는 실을 넣고 양쪽 실을 당겨주는 거예요. 이때 가운데 있는 두 줄을 팽팽하게 유지해주어야 매듭이 예쁘게 나와요. 잘 보고 따라해주세요. 매듭을 우드링과 최대한 붙여서 만들어주세요.
다음 줄부터는 교차 평매듭을 이용할 거예요. 교차 평매듭은 매듭과 매듭 사이에 평매듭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양쪽 끝 두 줄을 제외하고 이렇게 매듭과 매듭 사이에 바로 윗줄과 같은 매듭을 만들어주시고 마찬가지로 바로 윗줄과 바짝 붙여서 만들어주세요. 매듭을 만들 때 양쪽 실을 쭉 잡아 당겨서 매듭이 단단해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.
다음 세 번째 줄에서는 양쪽 끝줄을 내려서 매듭을 만들어 줄 거예요. 이때 바로 위 칸에 매듭이 한쪽만 없기 때문에 자칫 삐뚤어질 수도 있는데 삐뚤어지지 않게 신경 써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세 번째 줄도 완성해 줄게요. 네 번째 줄은 다시 양쪽 끝실을 두 개씩 위로 올리고 평매듭을 계속 해줄 건데요. 여기부터는 윗줄과 간격을 줄 거예요. 이렇게 토끼 귀처럼 만들어주세요. 새로운 패턴을 넣어주기 위해 똑같은 간격을 주며 만들어줄게요.
마찬가지로 남은 하나의 우드링에도 똑같이 만들어주세요.